분주한 출근길 아침, 담장 너머 마주한 농가에서 연분홍이 아른거린다. 달싹달싹 부푼 가슴 안고 달려간 그곳엔 금낭화가 무더기 무더기 군락을 이루고 있었다. 실바람에 건듯건듯 고갯짓에 연분홍 자태 마냥 뽐내고 있었다. 양 갈래머리를 댕강 묶은, 하얀 목덜미를 뽐내는 아질아질한 현기증. 등굣길 재잘재잘 여학생들의 예쁜 뒤통수를 닮은 듯 앙증스럽기가 그지없다. 바람이 분다. 살랑살랑. 가슴이 뛴다. 금낭화가 반갑다 손짓한다. 화사한 봄날은 그렇게 스쳐 지나가고 있었다. 잡목숲에 아른거리던 연분홍 진달래에 마냥 가슴 설레던 일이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잡목숲은 푸릇푸릇 짙어지고 한낮의 햇살은 이미 따갑다. 기미는 돋고 팔뚝의 검버섯은 벌써 거뭇거뭇. 젠장! 봄날은 그렇게 스쳐 지나가고 있었다. 아직 설렘은 그 자리 그대로인데 말이다. 헉, 벌써?